자, 엄청난 장맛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장마철에는 항상 하던 게 있잖아. 바로 생태교란종 퇴치 나왔습니다. 오늘 퇴치할 방법은 대낚시. 각각 한 병씩 들고 한 마리씩 계속 그냥 잡아내겠습니다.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.
그럼요.
내기, 내기 한번 들어가자.
또 맛있는 거 드시고 싶으면 또 드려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월급날이 다가왔어.
그럼요.
잘 먹을게.
아, 이거 이거.
<laughs>
아, 근데 씨오도 블루길은 잘 잡아.
알다.
저는 누구나 잘 잡을 수 있는 낚시니까.
진짜 방심하면 안 돼. 두 시간 동안 마리수, 마리수로 하고, 아니, 내기가 중요하지, 뭐, 어떤 거.
말이
뭐 식당 가서 이제는 그냥 편하게 먹고 고기 먹는데 또 어디
어.
아, 그러면 딱 일등해서 그냥 차려 주시는 거 그냥 바로.
차려줘요. 어, 그치, 그치. 어.
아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자, 두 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낚시해서 최대한 많이 캐치해 보겠습니다. 자, 가자! 자, 오늘 캐치할 낚시 채비 설명해 드릴게요. 대낚시가 되게 이렇게 작아요.
몇 미터지?
짧은데 가벼운 거. 이게 가장 좋습니다.
음,
그 다음에 찌. 찌가 이 봉돌을 띄울 수 있는 찌여야 돼요.
가벼운 집.
어, 이게 물에서 이렇게 떠다녀야 됩니다. 이 채비가 쌍바늘. 그러면 그냥 쭉쭉쭉쭉쭉쭉 잘 무니까요. 이렇게 낚시하면 되고, 채비는 세 명 다 똑같아요. 포인트 선정을 해야지, 저걸님이랑은.
포인트 아,
자, 시우부터. 그 다음에 승희 고르고, 삼촌이 그냥 아무데나 끼고 가서 할게.
오.
전 여기서 할게요.
오.
시우 자리 여기.
네.
아, 사실 낚시 전에 제가 한번 던져봤거든요.
움직이기 싫어요.
근데 바로 잡히더라고요.
여기서 잡혔어요.
야, 너 오늘 진짜 꼴등을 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.
<laughs>
그럼요. 우리 승희는
나는 이쪽!
저쪽으로.
저쪽으로, 어, 저쪽으로 갈 거야.
절로 갈 거야? 시우랑 최대한 떨어질 거야?
어, 멀리.
네.
또 저쪽으로 그냥 구석 가갖고 혼자 그냥 조용히 할게요.
삼촌은 이쪽?
지금 딱 열두 시 이십육 분인데, 네, 두 시 반, 두 시 반에 모이는 걸로 합시다.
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면 두 시 반에 여기서 마리수 치는 거야.
오케이.
출발!
시작!
나 가야 돼.
열두 시 반부터 던져.
네.
<laughs> 조용히 짜그러져서 한다며.
<laughs>
<laughs> 왜 또 승부욕이야?
자, 다 들리죠? 시작!
시작! 시작! 오케이, 오케이. 아, 또 애들하고 또 이거 해야 되는데. 아. 자, 바로 미끼 달고, 지렁이 달고, 잡아내볼게요.
시작한다. 어, 왜 이렇게 가벼운지?
오케이.
자, 두 마리째. 입질이 없다, 생각보다. 아, 내 자리 왜 와, 또.
어, 내 자리 아니야. 내 자리.
안 돼. 아, 또 썸네일인가. 아, 내가 갈게. 아, 저쪽은 가야지.
근데 안 잡히는 거야.
아니야, 잘하면 잡혀. 알았어, 전화할게. 에휴, 포인트 이동이요. 참 희한하네. 카메라만 키는 게 틀렸어.
상천 포인트에서 하나 잡아왔습니다.
야, 많이 잡았어? 야, 승희 두 마리 잡았대.
이게요?
오, 둘, 넷, 여섯, 여덟.
해도 되겠다.
근데 끝나봐야 알아. 거짓말일 수도 있어. 야, 그럼 오늘 승희가 사주는 고기 한번 먹는 건가?
아, 근데 항상 승희는 저러다가 역전을 하더라고.
아니, 소고기 먹는다고는 얘기 안 했잖아.
그쵸?
소고기 먹어도 되는 거잖아.
어, 뭐, 뭐 상관없죠.
고깃집 가는 거니까.
우리 맘이지. 아, 그러니까 일, 이 등 맘이지. <laughs> 우리 맘이래.
그거 일 등 마음이지.
그럼요.
승희야, 너 두 마리 잡았다고?
안, 안 알려준대. 한 마리 주면 가르쳐 줄 거야? <laughs> 한 마리 주고 와야지. 아, 나 진짜. 자, 한 마리 줄게. 그럼 나랑 똑같아.
당신 몇 마리야?
나 세 마리. 이거 혼자서 먹으니까 진짜 열심히 하는 거야.
나 여기 말고기 주워
아, 말뚝에 또 왜 주워? 이거 장어 미끼를 써야 되나?
말고기.
야, 포인트 왜 이렇게 좋아?
한 마리 갖고 와서 고기통 가라. 그냥은 못 먹는 거야.
야, 진짜 제일 많이 잡았어. 진짜로.
어, 승희야, 입질, 입질, 입질. 뻥이야.
어, 진짜 있어!
진짜, 진짜야, 진짜야, 진짜야.
어, 진짜 왔어?
어, 진짜야.
아.
아!
어, 난 그냥 장난친 건데.
진짜 들어보고 있었어.
아니, 소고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, 고깃집 가면.
일 등 마음으로 하는 거야.
일 등 마음 아니야.
어디서 먹든.
그러니까 지금 희우가 일 등 같으니까 희우 마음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쵸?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그러니까. 끝나고 얘기해?
어?
하여튼, 돼지고기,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 얘기 안 한 거야. 어, 빨리 가서 열나
그냥 일 등 마음으로.
내가 이기면 나 닭고기 먹을 거야.
잡아, 이제.
그냥 그 지렁이 좀 더 틈틈이 달아봐.
저리 가, 이씨.
아, 지금 한 바퀴 더 둘러보고 왔는데 제가 일 등인 것 같습니다. 한 시간 남았습니다.
어. 여러분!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역시 낚시 이제 시작이지. 얇고. 내가 일 등하면 말고기 먹을 거야. 다들 화났어.
아, 승희가 방해하고 와가지고 다시 잡아볼게요.
대왕 블루길.
딱 거기서 찍어야 돼.
맞다. 어, 언제 왔어 또?
잠깐만.
어!
배스는, 배스야, 배스.
베스다! 예.
배스는 이 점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조금 깎아야지.
배스도 퇴치하고. 아, 이렇게 나만 따라다녀. 입질 없지, 바로. 아, 남의 포인트 뺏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. 나 또 어디서 하나 보네. 잡았다. 아, 또 이쪽으로 오는 거 봐. 여기 잡힌다니까. 와, 진짜.
아니, 나 진짜 했어. 나 진짜 안 봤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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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비.
내가 갈게.
아, 또 글로 간다고?
내가 해볼게. 삼등 몇 내가 다
아, 진짜. 확 몰려있지가 않네, 블루길이. 예전보다 훨씬 없다, 야. 없으면 좋은 거지, 뭐. 자, 크다. 오, 괴물.
우와.
오호. 아, 시우까지 왔네.
여기밖에 잡힌 데 여기밖에 없어.
그래, 여기서 다 해. 어? <laughs> 아, 크다.
승희 너 승희 다 없어? 어.
그 지렁이.
아, 진짜 길어.
시간 다 됐습니다.
아, 망했어!
보이세요?
자, 폭우가 내려오는 가운데 두 시간 동안 잡아봤어요. 근데 어, 생각보다 없다.
진짜 없어졌어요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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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네.
많이 우리가 퇴치를 했나 보다.
많이 퇴치했지.
없어요, 없어.
우리가 퇴치당했어 오늘.
자, 결과 발표를 해야죠.
네.
결과부터 저 시우.
저부터요?
아, 김시우 오늘 진짜.
시우가 꼴등 아닌 것 같아요, 오늘.
저 오늘은 절대 아니죠. 저 많이 못 잡았어요.
시우 꼴등 아니야.
와.
이 정도면.
야, 시우야.
응?
절대 꼴등 아니야.
자, 해볼게요. 자, 하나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 마리.
열다섯 마리.
아,
대단하다.
시우 열다섯 마리.
오케이.
시우 진짜 대단하다.
아, 보여줘, 일단. 많이, 뭐야?
보여줘?
많이 잡았네.
말조개는 왜 이렇게 주웠어?
<laughs> 나 내가 일 등 하면 말조개 먹을라 했지. <laughs>
야, 말조개는 마이너스 하나씩이야.
나 하나, 여덟.
야, 많이 잡았네.
승, 승희 꼴등.
<laughs>
<laughs> 고기 한번 먹어보자.
아, 말조개 먹어야 되는데.
삼촌 것도 봐야지.
에휴.
와, 삼촌 일 등이네.
자,
이야, 와, 크기가 다 크다.
삼촌 시우랑 비슷할 것 같은데?
자, 하나,
하나, 열다섯.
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무 마리.
와, 스물. 배스도 있어.
죄송합니다.
뭘 죄송합니다. 야, 고기 살 건데.
<laughs> 이 차까지 쓸게, 내가 이 차까지.
아싸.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자, 요번에는 진짜 동기간TV 방송 최초로 읍내 가서 고깃집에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빨리 씻고 먹으러 가자고.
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<laughs> 아, 오늘 잡은 거 보여드려야지.
아, 그리고 오늘 잡은 블루길 배스는요, 아주 잘 삶아가지고 닭을 먹여볼게요.
잘 먹는다네.
음, 그게 뭐지? 그 초짜 티, 초짜 낚시님이 그거 한번 해봤잖아.
그렇지.
그대로 한번 따라서 줘볼게요. 그 닭을 우린 또 잡아먹으면 되니까.
<laughs>
<laughs> 야, 이게 무슨 통발이었지?
아나콘다.
아나콘다.
어, 이거 재정비해갖고 한번 놓아야 돼 또.
아, 그래요?
자,
어떻게 이거 근데 계속 안 잡히냐? 겨울을 보냈는데 잡혀 있으려나?
에이, 실패작이야, 실패작. 하나도 없어? 아니, 저 끝을 봐야지.
한 마리도 없어?
에이, 때려쳐, 때려쳐. 이거 갖고 들어가자. 괜히 이거 만들어갖고. 에이,
다음번에 다른 걸로 만들자.
안 만들어요 이제.
그 만들 때 진짜 오래 걸렸는데.
<laughs>
이거 우리 밤새 꼬매지 않았냐? 에이, 폐기처분.
한 마리라도 있다면 성공인가?
한 마리.
<laughs> 배스다!
오, 여기 있다. 또? 아니, 배스 새끼. 아이고.
오늘 삼촌이 낚시로 잡은 사이즈만 하다.
어, 크네.
여러분들 보셨죠? 이렇게 거대하게 만들어서 배스 한 마리 퇴치했습니다.
<laughs> 배트 한 마리.
음, 아, 발음도 안 나와. <laughs> 힘들어서.
또 없어? 꼼꼼히 봐봐. 한 마리는 아닐 거야.
한 마리야. 얘는 뭐냐?
블루길이다. 크다, 삼촌.
오, 오, 블루길 있네. 보셨죠? <laughs> 두 마리 퇴치한 거.
블루길 한 마리 빼볼까? 얘도 가져가.
저 안에 배스 하나 있고요. 사이좋게 블루길 하나, 배스 하나 퇴치.
어휴, 이거 거의 집이었네.
그치, 얘네들.
외부로부터 지켜줬네. <laughs>
이 밑으로 엄청 살았을 거야. 안으로는 안 들어가고.
그치?
자, 배스.
가자.
응, 가자.
진하게 소주 한잔 합시다.
이거 어떻게 싣고 가냐 또. 아.
나 여덟 마리, 삼촌 스무 마리에다가 시우 몇 마리였지?
시우 열다섯.
열다섯, 그럼 총 사십삼 마리.
한 십 분만 삶으면 될 거야.
잡내 제거를 위한 생강을 넣어줘야 되나?
아유, 무슨 생각이야. 생각 먹고 생각 좀 해.
그 잡내를 좋아하나?
아우, 잘 삶아졌어. 가자, 닭장으로. 와, 닭 엄청 많죠?
서로 먹겠다고 싸우는 거 아니야?
글쎄, 잘 먹을까? 야, 먹어봐. 먹으라고! 자식아!
먹어? 먹.
아니, 지금 뜨거워서 도망다녀.
<laughs> 아, 안 시켰나, 우리?
저, 어, 이제 딱 식으면 겁나 잘 먹지. 내일 한번 확인해보자.
그래.
아, 연못 낚시도 해야 되겠는데 오름수이다.
오예.
자, 오늘은 오랜만에 아, 생태 교란종 퇴치에 나섰는데 어, 없네요. 우리가 너무 많이 퇴치를 해서.
아예.
다 어디 갔지?
이게 너무 핑계 아니야?
우리 때문에 이사 갔나?
실력 문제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하여튼 대결을 해서 막내 삼촌 일 등, 시우가 꼴등 안 했어요.
네.
이 등, 승희 꼴등.
네.
삼 위.
그래서 아, 원래 읍내 나가가지고 고깃집에서 진짜 먹어야 되는데 아, 시골은 이게 문제예요. 없어.
맞아.
아홉 시 넘으면 없어. 다 시커매. 자, 그래서 어, 족발, 보쌈 포장해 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게 승희야.
그래서 당연히 승희가 네, 쏘는 거고요.
맛있게 먹어.
아니 이걸로 너무 악, 너무 약하다. 내가 그때 산 게 더, 그때 그때 엄청 많이 썼는데.
시골이 이래서 좋아. <laughs>
야, 역시 누가 사는 게 제일 맛있어.
꼴등한 승희 쌈 싸 먹어.
응.
너무 안 잡혀. 깜짝 놀랐어.
아, 근데 진짜 비 때문에 그런 거야? 생각보다 많이 안 잡혔던 것 같아.
아, 우리가 퇴치를 많이 해서 그런 거야.
그런 걸로. <laughs>
자, 좋은 거잖아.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. 잘 잡히니까 별로. 비교적.
너무 안 잡혀. 나 너무 힘들었어.
조용.
응.
시우한테도 지고.
그러니까 어떻게 나한테 지냐?
역사적인 날인데 시우 많이 먹어.
응.
응? 이 상추는 삼촌이 농사 진 거야.
내가 사는 날 진짜 거의 없는데. 기억해야겠다, 이 역사적인 날을.
아니, 블루길 낚시가 어렵나?
혼자 있는데 안 잡히니까 진짜 재미가 없는 거야.
응.
그래서 계속 그 포인트를 따라다닌 거야.
아, 진짜 나 열로 가면 일로 따라오고.
그러니까 귀찮게.
아, 좋은 일을 못하게.
응.
같이 하자는 거지, 좋은 일.
근데 승희가 오면 그 포인트가 망한다? 고기가 싹 사라져 그 순간.
그러니까 블루길도요, 뭐 이 큰 사이즈들은 혼자 다니고 작은 사이즈들은 몰려다니는데 한 명이 조용히서 할 때는 안 깨져요, 포인트가. 근데 두 명이 오면은 뜨문뜨문 깨질랑 말랑 하다가 세 명은 확 깨져. 없어, 걔네.
진짜.
응, 잘 잡힐 때 그냥 잘 잡히는데.
이거 잘 잡아봤어?
그러니까 비가 어설프게 와서 그래. 비가 좀 많이 와서 흙탕물이 지면 걔네들이 배는 게 없잖아. 지렁이 냄새만 맡고 막 붙는데 물이 너무 맑아.
음, 맞아.
음.
비가 왔는데도 좀 맑더라, 보이더라. 근데 비 진짜 많이 오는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, 진짜. 비가 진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오더만.
음.
차라리 비 오는 게 나아요, 해 뜬 거보다.
맞아.
해 뜨면 더워요.
맞아. 그것도 그거만 지옥이야.
땀 범벅대도 막. 음.
시원하고 좋던데, 진짜?
비 오는 게 나아. 퇴치할 방법을 삼촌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없어.
음,
블루길이 없어.
블루길도 없고 더 이상 하나는 있지. 투망.
응?
음, 할 수가 없잖아, 근데. 그치, 불기만 잡으면 또 뭐라 안 하실 것 같긴 한데.
아니 그냥 투망을 확 쳐버려.
음,
응? 지자체 자진신고를 가.
음.
저희가 오늘 투망 쳤어요.
음.
근데 벌금이 얼마죠? 뭐 얼마라고 그러면 이 블루길 좀 보여드리고 좀 깎아달라고.
협의.
토종은 안 잡았다고. 여러분 이 생각 어때요? 괜찮나요?
잘 잡히는 거에 비교하면 진짜 내가 꼴찌가 맞아. 아니, 삼촌이 꼴찌가 맞아. 그러니까 잘 잡힌다면, 어, 삼촌만큼 잡으면 꼴찌 했어야 돼, 근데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아니야, 난 그렇게 적극적으로는 안 했어.
에휴.
아니 영상 나가는 거 보면 제 건 몇 개 없어요. 왜? 카메라 꺼야 잘 잡히니까.
<laughs> 진짜 그건 법칙이야.
응.
어떤 고기든.
어.
여러분들도 그냥 집에 카메라 한 대씩 있잖아요. 켜놓고 해보세요. 잘 안 된다?
그냥 물고기들이 그 전자파를 알아. 응, 띵동 하면 내가 보기엔 거기서 딱 이제 도망가는 것 같아.
어, 음.
맞아, 그런가?
음,
어.
전자파.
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것도 기억나지?
예리하다.
수중캠, 수중 카메라만 넣으면 고기가 안 잡혀.
음.
음.
야, 그럼 전자파를 이길 수, 대파를 가져갈까 그럼? 파! 미안해요.
취한 거 아니야?
아, 취했어.
꼴찌는 가만히 있어야지.
미안해. <laughs>
너 왜, 크, 왜 크게 안 웃냐?
에휴, 삼촌도 다 된 것 같다 이제. 전자파가 나오는데 대파가 왜 나오니?
아니야, 분명히 웃으실 분 있어. 아이고.
그러니까 많은 분은 아닌데 아주 적은 분들이 그거를 또 따라서 써먹으셔.
음.
그러면 나는 뿌듯해갖고 막 흥분해갖고 다음에 또 하는 거지, 이런 거를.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삼촌 저번에 그 장어 거기 영상에서도 넘어진 거 막 거기 막 분 계속 다 있더만 거기 <laughs> 즐겨찾기 돼 있더만 거의.
음. 아, 아직도 상처가 안 났어. 자, 가장 낚시에서 쉽다는 블루길 못 잡았어요.
음.
얼마?
아직 없는 것 같아, 여기는.
아니야, 있는데 애들이 우리를 알아, 목소리를.
음, 그럴 수도 있어.
음, 투망이 짱이야.
투망.
구독자님 앞세워가지고 그냥 탄원서 좀 부탁드리고. 대놓고 그냥 썸네일에 불법.
음, 음.
<laughs> 진짜.
멋있지 않나요?
그러니까 깔끔하게 마지막에 벌금 노래 가고.
제목은 그거지. 이들이 불법으로 투망을 칠 수밖에 없던 이유.
음,
벌금 내, 내면서 칠 수밖에 없는 이유.
오.
다음, 다음 내기는 그러면 진짜 읍내 대낮에서 만나가지고 일 차 볼링장,
볼링.
아, 음.
음, 어, 이 차 고깃집, 삼 차 호프집, 사 차 노래방,
볼링을 치고 오고. 와,
오 차 대리비 내기.
야,
거의 백만 원빵 아니야?
진짜 잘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그치?
백만 원까지 거, 음, 백만 원 될 것 같아.
왜냐면 세 명 대리비에다가.
잘하면.
이 자식들 과거 생각을 한번 해봐. 삼촌이 백 얼마 빵 걸려갖고.
맞아, 윷놀이로.
옛날에, 그치.
자, 동기간 일하시는 분들 자체적으로 뭐 볼링 하고 뭐 윷놀이도 하고
맞아. 음,
윷놀이.
해갖고 하여튼 최종 꼴찌가 제가 됐어요. 그래서 그때 백삼십인가 나간 걸로 알고 있어.
맞아. 그치.
와, 즐겁자고 시작한 게요, 즐겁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자, 그러면 다음 내기는 뭘로 할래?
음, 저는 뭐, 아, 아,
아이, 꼴등은 좋아라 그래. 얼마나 안타까워.
나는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블루길 빼고 다 자신 있어.
블루길은 인정한 거지, 나한테 진 거.
나 원래 못하는 게 없는 앤데.
음, 음, 어, 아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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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마리인가, 네 마리인가?
아이, 꼴등 잘 좀 해줘. 저게 뭐니? 야, 몇 마리 잡았냐, 이거?
여덟 마리.
<laughs>
올해는 여덟 마리 민물장어도 잡아, 하룻밤에.
맞아, 진짜.
음.
우리 도전할 거야?
도전해야지.
아, 그러면 지금 딱 얘기해. 음.
다음 내기는 피라미 낚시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피라미 낚시 좋지.
낚시야? 도깨비 이런 걸로?
도깨비, 도깨비,
도깨비로 가는 걸로?
음, 이건 난 자신 있는데 이건.
도깨비 좋다.
도깨비는 문제가 하나 있어.
음.
채비 하나만 사. 하나씩만.
음.
엉키면 안 되지, 그치?
겁나 꼴찌야.
<laughs>
나 한 번, 두 번 정도밖에 못 던져.
아이, 그거보다 엉키는 거보다 귀찮아.
음.
얕은 데서 하면 되잖아. 갔다 와야 돼.
그 갔다 와야 되고, 갔다 오면 또 엉켜 있으면 풀고.
엉키.
떡밥도 딱 한 번, 한 봉지씩.
똑같은 양.
음. 그리고 시간 정해서 동기간에 출발해서 동기간에 모여서, 어, 피라미는 먹을 수, 맛있으니까 튀겨 먹고 또 이 차로
와, 그죠, 그죠, 그죠. 그치. 피라미 양 얼마 되겠어, 그치?
뭐 읍내 내기를 하든지.
셋이 다 잡았자 스무 마리도 안 될 텐데.
그래도 스무 마리 목표를 한번 해보자. 세 명 합쳐서. 아, 진짜 피라미 갈견이 더럽게 못 잡아서요.
진짜 어려워. 요즘 장어 빼고 다 못 잡잖아.
어, 진짜 장어만 잡아.
아, 오늘 안주도 너무 좋고 행복한 밤이네.
시청해주셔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